이거 암기합시다. 자, n에 대하여, 그죠? n이 뭐니? 오, 쏘리. 자, 자연수래, 자연수. 자연수 n에 대해서 얘의 정수부분과 소수부분에 더 이상 읽을 필요 없죠? 읽어봐야 볼, 골치만 아프잖아. 뭐부터 하냐면 이걸 뭐야? 전제 조건이란다고. 이 문제 풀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거. 그럼 뭐죠? 얘는? 자, 우리는 알잖아, 이제는. 자, 루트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루트 n제곱보다는 크고, n, 어, 뭐야. 루트 n 마이너스 일의 제곱보다는 크고요. 그죠? 여기 마이너스에 플러스가 아니야? 뭐보단 크지? 뭐보단 작지? n제곱보단 작겠지? 이거 하는 거 무지하게 많이 나오잖아. 이걸 정수분과 뭐, 그지? 소수분 나눈 게. 봐? 여기 n제곱 마이너스니까, 뭐야? 오른쪽에 있는 n제곱보다는 작겠지? 항상 뭐 하나 차이니까 요거 n보다 하나 작은 n 마이너스 일 제곱보다는 크니까 저것의 정수 부분은 뭐라고요? 정수 부분 뭐야? 에이엔이. 그렇지. n 마이너스 일이고 소수 부분 비엔은 원래 있던 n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정수 부분을 빼주면 되겠지? 요것만 알면 되겠지. 요게 n제곱 플러스 일이면 요게 n이고, 그지? 뭐 그거 정도만 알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뭐래? 이제 끝났네? 자, 요걸 정하는 것이 뭐야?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 다음에 뭐 하면 되니? 비엔. 비엔에다가 뭐라고? 비엔 플러스 십칠에. 그죠? 십칠 제곱에 일의 자리 숫자 구하세요. 그랬네. 근데 비엔에 뭐를 넣으라 그랬을까? 어. 에이엔은 십칠 만족한대. 자, 그 다음에 뭐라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 됐고. 자, 에이엔은 십칠을 만족하는, 어, n을 구하래. 얘가 뭐라고? 십칠을 만족하는 수가 그랬지? 얘가 십칠. 얘가? 그 n이 뭐야? 십팔 이렇게 했네. 그럼 뭐 구하라는 거야? 요거, 요거, 요거 n 대신에 요걸 들어놓으니까 뭐야? b에 십팔 더하기 십칠에 제곱 구하세요. 이런 얘기였던 거지? 됨? 그, 뭐, 약속대로만 하면 되니까. 자, 비십팔 하면 뭐야? 비십팔 하면 여기다 십팔 하면 돼. 루트 십팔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팔, 십팔에서 일 빼면 십칠이지. 일단 여기까지야. 지금 뭐까지 했어? 비에 십팔까지 했지. 가로치고 더하기 십칠을 한 다음에 전체 제곱을 해주세요. 근데 이 결과를 다 구하는 게 아니라 이 결과의 일의 자리 숫자만 구하라는 거잖아. 됨. 그럼 이거 없어지는 거지? 이런 형태의 문제는 뭐 거의 너무너무 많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뭐야? 제곱되니까 뭐가 돼? 오케이. 십팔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자, 다 구하라는 게 아니라 뭐만 구하라고요? 일의 자리 숫자만 구하니까 팔, 팔에 육십사 빼기 일하니까 일의 자리 숫자는 삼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